우리 멀리 계시지 아니하고 우리 곁에서 가까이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도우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감사하면서 오늘의 기찬묵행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날마다 저희들 곁에서 가까이서 하나님 인도하시고 돌보시고 역사하시고 우리를 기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합니다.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찬송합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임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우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칠십칠 편 일 절로 이십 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칠십칠 편 일 절로 이십 절입니다. 네, 오늘 이 시는 어, 시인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지는, 처해 있는지 놓였는지 모르지만 아마 그 인생의 극심한 고통, 그 고난 가운데서 너무 힘이 들고 고통스러워서 어, 정말 우리가 그럴 때는 정말 기도하기조차도 힘들고 기도할 기력도 다 어, 이 소진되어 버린 그런 상황이 있죠. 이런 상황 속에서 이 시인이, 이 시편 기자가 결국은 이 기도를 통해서 극심한 인생의 고통 속에서 기도를 통해서 그가 그 어, 터널을 빠져나오는데요. 그 기도도 바로 과거를 회상하는 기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기도, 그 속에서 그는 이 해법을 찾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감사와 찬양으로 마무리하는 시편이죠. 먼저 시편 칠십칠 편 일 절로 삼 절에 보면 그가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이렇게요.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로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부르짖을 때 귀를 기울이신 하나님, 얼마나 성경에 많이 약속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시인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호소하죠. 오늘 이 일 절 속에 간절함, 절박함이 묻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달리 없어요. 하나님을 만나는 길은 간절히 찾는 길밖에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고난과 고통이 있고 정말 사방에 우겨쌈을 당할 때, 그럴 때는 다른 것이 아니라고 봅니다. 하나님이 간절히 나를 찾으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신호고 사인이라는 거예요. 오늘 시인도 자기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었다고 말합니다. 큰 소리로 하나님께 호소하고 절규하고 외쳤다고 합니다. 오늘 이 칠십칠 편은 그래서 개인의 탄식시입니다. 그 시편의 장르가 탄식을 노래한 탄식시입니다. 우리의 음성을 들으시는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은 목자이셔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음성을 아시고 들으셔요. 이렇게 간절히 우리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환난 날은 우리가 주님을 찾을 시간이에요. 다른 거 찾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찾는 시간이 아니에요. 극심한 고통과 환난은 하나님을 찾으라고 하는, 하나님께 매달리라고 하는 사인이라는 거죠. 저도 그랬습니다. 정말 가장 힘들고 곤고할 때 하나님을 얼마나 간절히 찾았는지 몰라요. 내 인생에 하나님 앞에 통곡하고 절규했던 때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고, 심지어는 밤에 손을 거두지 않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어, 결국은 그 해답은 하나님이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밤에도 손을 들고 거두지 않고 기도했어요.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외에는 위로받을 수가 없어요. 우리에게 위로를 주는 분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것도 나를 위로해 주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위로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왜 불안하고 근심하냐면요, 밤새 기도해도 응답이 없어요. 하나님이 침묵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다른 거 힘든 것이 없어요. 분명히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어떨 땐 기도도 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침묵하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이럴 때가 어떻게 보면 가장 우리가 이겨내야 될 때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침묵을 하는데 우리가 정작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침묵한다고 해서 우리가 기도마저도 좌절당하면 안 돼요. 기도마저도 안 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때로는 자기 얼굴을 감추시고 침묵을 하셔요. 그런데 하나님이 영원히 침묵하지 않는다는 거죠. 다 아시고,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때와 다르다는 거죠. 우리의 시, 시선과 시, 다르다는 거죠. 우리는 문제를 보지만 우리는 지금 절박한 상황, 형, 상황 속에 묶여 있고 바라보지만 하나님은 그 다음 스텝, 다음 단계를 예비하고 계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침묵한다고 할 때 우리 기도마저도, 내 기도마저도 침묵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침묵할 수 있지만 내 기도가 침묵하면, 내 입이 침묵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기도가 좌절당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불안해요. 하나님이 침묵하니까 당연히 불안해요. 근심했다. 내 심령이 상했다고 말합니다. 자, 이럴 때 그 다음 그가 어떻게 행했을까요? 사 절부터 육 절입니다. 그가 고통을, 자기 고통을 회상해요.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심지어는 실어증까지 생겼어요. 하나님은 침묵하시고 응답하지 않으니까 너무 괴로우니까 내가 괴로워서 말을 할 수 없나이다. 저도 이럴 때가 있었습니다. 너무 이 선교지에서 힘든 상황이 봉착했을 때 육 개월 동안 수염을 기르고 정말 기도까지 안 나와요. 내가 말이 안 나와요. 괴로워서 말할 수 없나이다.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주님께서 이 시인이 불면증을 앓게 할 정도로 침묵하시고 응답을 안 하시고 심지어는 말문이 막히고 기도도 안 나와요. 참도 안 와요. 그럴 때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였으면, 그럴 때 주님이 그 시인으로 하여금 과거를 회상하게 만드는 거예요. 과거에 베푸신 주님의 은혜를 이제 회상하고 기억하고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육 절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을 간구하기를. 전에 자기가 힘들 때 생각해 보니까 그때, 그때도 밤에 노래 부를 때가 있었다는 거죠. 그 고난 속에서 그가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그의 심령으로 그때도 그 어려운 그 과거의 이 고통을 이기게 했을 때가 바로 그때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분을 회상하면서 그분의 그분 이 밤에 부른 노래 그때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내 마음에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그러니까 우리의 현실적인 고난, 고통, 미래에 대한 불안함 예측할 수 없어요. 미래에 현실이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그럴 때에 우리의 이 해답이 과거에 있다는 과거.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기억해라는 거죠. 자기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시인이 하도 괴로워서 과거를 생각하는데 그 과거에도 하나님께서 그 고통스러울 때 어떻게 힘든 때를 이기게 하셨는가, 그것을 기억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가 칠 절부터 구 절까지 주님께 여섯 가지 질문을 드려요. 어떤 질문을 드리냐면요. 이것은 첫째는 주님은 영원히 그를 버리실까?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푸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셀라. 이렇게 주님께 여섯 가지 질문을 드려요. 여섯 가지 질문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영원히 그를 버리실까? 여러분, 주님이 영원히 버리십니까? 아니라는 것이죠. 둘째, 하나님은 그에게 다시는 은혜를 베푸지 아니하실까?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은혜는 단 한 번으로 끝난 것이 아니에요. 주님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이 인자하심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그러니까 시인이 불안해하는 거예요. 한 번으로 그 인자하심이 끝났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 시인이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오해하는 거예요. 이게 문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통 속에서도 기억해야 될 것, 하나님을 잊어서는 안 되고, 또 하나님을 기억하는데 과거에 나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는 한 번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그 인자는 멈추시지 않고 그런 거죠. 이게 사탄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공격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해서 애고하게 만들고 오해하게 만드는 거예요. 어떤 오해요? 하나님의 인자, 은혜, 약속, 그 베푸실 것, 그것이 끝난 것으로 안다는 거예요. 한 번으로. 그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다고 오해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떠났다고 오해하게 만들고, 자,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죠? 문제가 더 크게 보이는 거예요. 더 깊게, 어떻게 봅니까? 더 깊게 의심하게 되고, 하나님에 대해서 이제 기도마저도 중단되죠. 좌절해버려요. 그래서 시인이 과거를 회상하면서 발견하게 된 것은 하나님이 자기가 이제 하나님이 지금 현실을 보니까 버린 것 같고 떠나신 것 같고 은혜가 중단된 것 같고 인자를 다시 베푸시지 않을 것 같은 이, 이 현실, 이 질문을 통해서 그가 바로 이 현실을 하나님 앞에 토로합니다. 토로해요. 그러면서 그가 옛적 일을 묵상하게 됩니다. 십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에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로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그가 이제 과거에 행하신 일을 이제 기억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께서 베푸신 기적, 행하신 기이한 일, 이것을 기억하리이다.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오니 하나님과 같이 유대하신 신이 누구오니까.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알리시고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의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였나이다. 그가 잠시나마 과거에 있었던 일을 회상하면서 이제 용기를 얻습니다. 그걸 묵상하면서 절망의 늪을 빠져나가는 방법을 생각할 때 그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위하여 행하셨던 그 과거에 베푸셨던 구원을 묵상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떠한 잘못된 상황에 대해서도 슬퍼하거나 안타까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결국은 우리가 현실을 보는 우리의 시선이 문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단 한 번도 하나님은 그의 약속을 저버리거나 그의 은혜를 중단하거나 인자를 멈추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의 시선이 문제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너희의, 너희의 어려운 고난을 겪었을 때 과거를 회상하고 하나님의 과거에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고 그 어떻게 구원을 베푸셨는가를 생각할 때, 기억할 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 현실의 시선으로 바라보니까 하나님이 떠나고 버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고난을 겪을 때요, 바로 이 고난 속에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하나님의 때는 우리의 때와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문제와 현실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의 관점과 시선으로 현실을 바라보면 하나님께서는 이것조차도 계획 속에 있고 하나님의 때에 구원을 베푸신다는 거죠. 가만히 보니까 과거에도 그랬더라는 거죠. 과거에도 내가 조급하고 내가 고난 속에서 너무 힘들어서 말문이 막히고 기도도 안 되고 상심했는데 그때도 보니까 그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신 구원의 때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이제 시인이 바로 하나님을 마지막 찬양합니다. 십육 절부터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이 물들은 바로 홍해 사건입니다. 홍해의 물들을, 바닷물을 말합니다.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굉장히 시적으로 표현합니다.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왜 주를 보았을까요? 홍해를 가르시기 위해서 그 홍해에 하나님께서 강림하셨어요. 내려오신 그 하나님을 보고 물들이 주를 보았습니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여. 왜 두려워할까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그 홍해에 강림하셨거든요. 이 세상에 어떤 권세자보다 더 크신 하나님, 위엄 있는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홍해 가운데 강림하셨어요. 그래서 그 물들이 보고 주님, 주님, 주님을 보고 두려워 떨어요. 깊음도 진동하였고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도 날아간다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홍해를 가르는 그 사건, 그 밤에 그 천체, 그 지상, 공중과 땅과 바다와 하늘에서 일어난 현상이 뭐였냐면요. 여기 보면 우리가 알지 못한 것을 묘사해 주고 있어요. 단지 홍해의 물들만 주를 보고 떠는 것이 아니었어요. 깊음도, 바다의 깊음도, 구름, 구름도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고 주의 화살이 날아간다이다. 그러한 이런 주변의 이런 땅과 하늘에서, 공중에서, 해상에서, 바다 깊은 곳에서 이 천지 만물들이 하나님의 임재 앞에, 홍해를 가르치기 위해서 임하신 하나님의 임재 앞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떨고 물을 쏟게 되고, 막 궁창이 물을 쏟게 되고, 화살이 날아가고, 음? 궁창이 소리를 내는 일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임함, 임재, 그 존귀하심, 영광, 그 권세는 이렇게 크다, 크고 놀랍다는 거죠. 회오리 바람 중에 주의 우레소리가 있으며, 그 홍해를 단지 홍해를 가르, 가르는 그 사건, 그 밤에 그냥 바닷물이 떨어서 주님 그 물들이, 홍해 물들이 떨어서 이 갈라지는 그 정도만이 아니라 이런 일들이 있었다는 거죠. 우레소리, 회오리바람, 번개가 세계를 비추고 땅이 흔들리며 움직였나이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명령과 권세 앞에 두렵고 떨고 이 바다의 물이 하나님 앞에 길을 내어드렸다는 거죠. 길을, 물들이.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 건너시니까 물들이 두려워 떨어서 하나님 그 행차하신 하나님 앞에 길을 내어드렸어요.
그럴 때 하늘, 땅 모든 것에서 입체적으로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 나타나는 현상, 우레소리, 궁창이 물을 쏟고 번개치고 회오리바람이 불고 땅이 흔들리고 움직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바닷물도 홍해의 물들도 하나님께 길을 벌벌벌 떨면서 내어드리는 그 위엄하신 하나님. 그래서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하나님이 홍해를 곧은 길로 만들어 버렸어요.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이렇게 하나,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그 백성들을 광야에서 인도하시고 그 양떼들을, 자기 백성 양떼들을 인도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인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들에게 어떤 고민을 줍니까? 너희 백성들아, 내 자녀들아, 사랑하는 내 백성들, 너희들이 고난 가운데 있느냐? 고난 가운데서 말문이 막히고 기도가 막히고 기도도 안 나오는 거 내가 다 안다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 버림받았다고 생각하는 그 백성들에게 과거에 베푸신 은혜를 잊지 말아라. 그것을 기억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희들이 너희들 문제에서 시선에 고정되지 말고 주님께 시선을 고정해라. 주님께 시선을 돌려라는 것입니다. 당면한 문제를 보면 우리는 절망해요. 기도도 안 나와요. 그럴 때 주님이 베풀어 주신 구원, 과거에 베푸신 그 구원을 깊이 묵상해 보아라. 보아라. 그러면 하나님의 때와 우리의 생각의 때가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되다. 그러니까 지금 고난이 있다고 할 때라도 어떻게 해요? 아, 지금 하나님의 때가 안 됐다. 하나님이 반드시 구원할 때가 온다. 그 소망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현재의 이 불안은, 현재의 고난이 너무 커서 너무 불안하고 상심하고 하나님의 침묵을 인하여 괴로워, 괴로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 과거에 너희들을 베푸셨던 것처럼, 구원을 베푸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반드시 너희의 현재의 고통을 알고 있으며 너희의 침묵, 하나님이 침묵하지만 너희들의 구원의 때에 반드시 너희들을 구원할 것이고 건져내실 것이다. 절망하지 말아라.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해결할 능력을 갖추신 분이다. 봐라. 출애굽에서 그 홍해를 걷는 사건을 봐라. 하나님이 임하실 때 어떤 일이 있었느냐 하고 오늘 이 시편이 기자가 마지막에 그 하나님을 알고 감사와 찬양으로 이 기도를 마칩니다. 여러분, 우리의 현재가 극심한 고통 가운데 있고 미래가 불안합니까? 과거에 베푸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그 구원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우리의 시선을 문제로 보지 말고 하나님의 때 약속으로 약속을 바라보고 기다리고, 그러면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는 것. 이 하나님을 붙잡고 소망 중에 기쁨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시인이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 하나님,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고 우리의 찬양이 되게 하옵소서. 현실적으로 고통이 너무 커서 하나님 아버지 기도도 안 나오고 하나님이 버린 것 같고 하나님의 은혜가 중단된 것 같은 이 시점에서 과거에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수렁에서 건져내고 구원하셨는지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고 오늘 현실의 이 고통이 잠시 하나님, 하나님의 침묵이 잠시라는 것, 그리고 반드시 우리를 구원할 때에 우리를 인자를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소망을 잊지 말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